게임 회사는 핵심이 사람입니다. 회사라는 껍데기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사람이 가치가 있는 거고, 5민랩의 가장 큰 장점은 실력 있고 열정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것입니다. 5민랩은 이천십삼 년 네 명의 구성원들이 모여서 설립했습니다. 현재는 이제 약 팔십 명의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게 일을 하고 있고요. 지난 팔 년간 5민랩은 다양하고 도전적인 게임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조금은 느리지만 꾸준히 성장하였고 고유의 기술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는 스매시 레전드를 출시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최근에 출시한 스매시 레전드는요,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는 실시간 대전 난투 게임입니다. 한 판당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 간편한 조작법과 캐주얼한 느낌이 강조된 쓰리디 그래픽을 통해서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브이알 좀비 슈터 뱀스쿼드와 tabletop offense 게임 토이클래시도 전세계 브이알 팬들에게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고요. 저희가 만들었던 하이퍼 캐주얼 게임인 IdlePort와 BillionBuilders는 모두 전세계 이백만 다운로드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역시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제 출시한 스매시 레전드가 그게 될 것 같습니다. 스매시 레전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에 유럽하고 캐나다에서 소프트 론칭을 통해서 이제 런칭을 시작하였고, 현지 유저들로부터 이제 바로 호평을 얻기 시작했었어요. 이후에 이제 사월 십삼일에 국내를 포함한 글로벌 런칭을 하였고, 이 또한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런칭 이후로도 현재까지 사백만 다운로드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편한 조작과 상대를 날려버리는 통쾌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고요. 이 게임은 동화를 모티브로 한 고유한 쓰리디 아트 스타일이 유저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었고요. 덕분에 많은 사랑을 얻고 있습니다. 이 결과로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팬 아트라든가 이 차 창작물들이 생산되고 공유되고 있기도 합니다. 네, 5민랩이 이제 강점을 잘 드러내가지고 투자를 받을 수 있었는데, 저희의 가장 큰 강점은 재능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거고, 또 이런 사람들이 큰 이탈 없이 지금까지 경험을 쌓아오면서 튼튼하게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5민랩은 스매시 레전드라는 대규모 게임 프로젝트와 하이퍼 캐주얼이라는 소규모 자체 게임 프로젝트를 공존시켰는데요. 각 프로젝트에서 얻는 경험을 서로에게 전파하는 전략을 추구하였고, 이런 점들도 투자자분들께서 흥미롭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학창시절 때부터 게임을 만드는 일이 평생의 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대학 시절 때는 인디게임도 만들었었고 게임 제작 동아리 중에 이제 하재라는 곳이 있었었는데 거기서 회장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활동이 이어져가지고 넥슨모바일에서는 게임 프로그래머로서 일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게임을 만드는 것과 게임 팀을 만드는 게 저에게는 꽤나 자연스러운 일이 됐었습니다. 네, 5민랩이 지금 약 한 팔십 명 정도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은 게임 개발자고 기획과 프로그래머, 아티스트 각각 한 일 대 일 대 일 정도 됩니다. 이게 보통 게임팀은 아티스트나 기획이 좀 더 많은데 5민랩은 프로그래머가 좀 많은 편이라서 일 대 일 대 일 정도 되고요. 모두 게임에 대한 열정과 재능을 겸비한 분들입니다. 이게 이제 어떤 서비스나 마찬가지겠지만 게임 서비스 역시 이제 프로덕트랑 시장이 만나는 곳에 성공이 있습니다. 이 프로덕트한테 고유한 가치가 있고 이 가치가 이제 고객에게 그 만족시킬 수 있을 때 성공한다고 보는 관점인데요. 5민랩에서는 그래가지고 게임을 만들 때 만드는 과정 과정에서 초기부터 출시 때까지 꾸준히 유저를 만나고 테스트를 해보고 그에 대한 피드백을 바탕으로 게임을 만듭니다. 일례로 이제 스매시 레전드의 경우는 게임을 딱 만들고 삼 개월 만에 제일 처음에 한 게 초등학생 열한 명을 불러가지고 게임을 직접 시켜보는 것이었고요. 그 결과가 이제 꽤 괜찮고 그분들이 하는 피드백, 어, 게임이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겠다 같은 게 이제 게임에게 중요한 이제 milestone이 되었었습니다. 5민랩은 지난 팔 년간 엘지, 라인, 삼성 등 큰 기업들과 꾸준히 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에이알과 브이알, 그리고 모바일, 그리고 인터넷 서비스 등 다양한 영역에서 협업을 계속 진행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매시 레전드를 출시했는데 그간 꾸준히 협업해온 라인게임즈와의 퍼블리싱을 바탕으로 출시했었습니다. 네, 이게 아마 어느 아이티업이든 어느 회사든 비슷하겠지만 게임 회사는 핵심이 사람입니다. 회사라는 껍데기한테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사람이 본질적인 가치이고, 5민랩은 그 실력 있고 열정적인 사람이 모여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먼저 결정에 있어서는 투명함과 합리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결정에 대해서 가능한 구성원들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들려고 하고 비슷한 결정을 구성원들이 저 대신 내릴 수 있게 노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프로덕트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구성원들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서로 피드백을 장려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5민랩이 이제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어떤 비전, 목표는 연쇄적으로 글로벌 아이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임 회사가 되는 겁니다. 게임이란 게 이제 창의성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컨텐츠라서 필연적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다양한 실패를 마주할 수밖에 없는데요. 5민랩은 이런 실패를 조직과 구성원이 감당 가능하게 만들고 이로부터 배우고 그리고 배움을 바탕으로 결과적으로 연쇄적으로 성공을 만들 수 있는 조직이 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5민랩은 구성원들이 자기주도적으로 도전할 수 있게 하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피드백을 통해서 성공의 가능성을 높이는 문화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참여하게 된 거는 한 두 가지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이번 계기로 이제 오민랩인 회사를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오민랩은 이제 꽤 오래전에 창업을 해가지고 꾸준히 게임을 만들고 많은 분들에게 이제 사랑을 받았긴 한데, 어, 그럼에도 이제 게-, 우리 회사가 조금 좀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번 계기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제 회사를 알리고 더 사랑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스매시레전드 이후에 이제 차기작을 만들게 되는데, 이 차기작을 만들 때 저희가 필요한 자금이 있습니다. 이번 계기로 이제 좋은 투자를 받아가지고 해당 자금을 이제 성공적으로 유치하는 게 저희 이제 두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